자, 강서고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정부의 경제적 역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프린트물 24쪽부터 나갈 거고요. 교과서는 44쪽을 펴보기 바랍니다. 자, 준비됐나요? 자, 지금까지 경제주체 가계기업의 경제적 역할에 대해서 우리 살펴봤어요. 이 가계와 기업은 서로 상호 의존하는데 생산물 시장에 사고 파는 주체로 수요자 공급자, 그 다음 생산요소 시장에서도 수요자 공급자로 서로 정부가 없이도 이 시장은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정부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면은 가계와 기업으로부터 세금을 걷어서 이 세금을 쓰는 활동인데, 주로 어떻게 쓰냐면은 재화는 공공재를 공급하고요. 이 정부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예, 정부 서비스. 자, 서비스도 가계와 기업에게 제공한다. 이 정도 배운 게 전부였습니다. 물론 이제 생산물 시장에서도 생산물을 구입해 오고요. 생산요소 시장에서도 구입해 오는 이런 정도로 우리 배웠는데요. 이번 파트는 정부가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어떻게 하는지, 특히 세금을 거둘 때 또 세금의 종류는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정부가 하는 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장에서 이 생산물 시장과 생산요소 시장에서 정부는 어떤 역할을 하는가? 주로 이제 시장과 정부 사이의 관계는 역사적으로 보면 시장의 기능이 되게 강조될 때 정부의 힘은 좀 약화되었어요. 시장의 힘이 너무 강조되다 보면 어떤 부작용이 많이 생겼습니다. 대표적으로 빈부격차 문제. 그럴 때마다 시장이 위기를 갖게 되었고요. 그때 정부가 개입을 했습니다. 즉 정부는 시장에서 생겨나는 그 여러가지 부작용을 해결하고요. 그 다음에 시장의 기능을 더 잘하도록 시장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조치들을 취해왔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관점에서 우리 정부의 역할을 한번 살펴보면, 시장은 자유롭게 사고 파는 곳을 의미하죠. 그런데 시장은 공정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어떤 생산물을 만들 때, 이 환경을 오염시킵니다. 환경오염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생산물을 만든 주체가 독점이나 과점이에요.
예, 과점, 독점은 생산자가 하나인 거고요. 과점은 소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지나치게 높은 경우도 있고요. 또 수요자들이 원하는 양만큼 생산량이 부족할 때도 있습니다. 자, 물건을 만들 때 우리가 가게는 생산물 시장에서 소비를 하지만 그 소비하는 과정에서 환경이 파괴되는 경우도 있고요. 독점이나 과점 같은 불공정한 거래가 이루어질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럴 때 정부가 시장이 정말 제 기능을 잘 하고 있지는 못하죠. 왜냐하면 소비자와 다른 소수의 그 자영업자들의 만족, 왜냐면은 그 소비자들의 그 만족도 또 전 국민들의 복지 수준이 약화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정부가 하는 첫 번째 역할은 이 시장 경제가 잘 돌아가기 위해서, 즉 사고 파는 것이 잘 작동하기 위해서 규칙을 마련하더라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규칙 대표적으로 이제 독점이나 과점을 금지하는 규칙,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이 있고요. 또 환경과 관련된 여러 가지 법들을 만들어서 시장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두 번째는 공공재 생각해 보겠습니다. 공공재는 특징이 뭐냐면은 내가 그 대가를 치르지 않고도 소비할 수가 있어요. 자, 1학년 통합사회 때 배웠죠. 예, 대가 치르지 않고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도 소비할 수 있는 특징을 뭐라고 한다 했습니까? 비배제성. 또 공공재는 소비에 있어서도 여러 명이 동시에 소비할 수 있는 비경합성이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자, 대표적으로 이제 불꽃놀이 한번 봅시다. 자, 불꽃놀이 상품이 있나요? 자, 불꽃놀이는 소비자들도 희망하는 소비자들이 있을 수 있지만 불꽃놀이를 민간에서 파는 기업은 없죠. 왜 없냐면은 불꽃놀이를 할 때, 돈을 낸 사람과 안 낸 사람이 있을 때 내지 않는 사람은 불꽃놀이를 못 본다 할 수 있습니까? 예, 돈을 내지 않고도 불꽃놀이를 볼 수 있는 사람이 있죠. 즉 불꽃놀이는 소비에 있어서 비배제성을 갖고요. 그 다음에 돈을 낸 사람뿐 아니라 어떤 특정한 사람만 볼 수 있는 게 아니죠. 그 불꽃놀이를 하는 근처에 있는 모든 사람은 함께 소비를 할 수 있는 비경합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공공재 비경합성과 비배제성을 갖는 공공재는 소비자들이 대가를 지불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따라서 대가를 지불하지 않으려고 하니까 기업에게는 판매 수입이 없겠죠. 그래서 기업에게도 생산 생산의 유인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재화인데 이런 공공재의 특성으로 인해서 항상 이 공공재는 필요한 양보다 부족하게 생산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정부는 이러한 부족한 생산량을 채워주기 위해서 정부가 직접 생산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재화를 공공재라고 하고요. 그래서 두 번째는 민간경제 활동을 통해 공급하기 어렵거나 그 양이 불충분한 재화와 서비스, 요걸 공공재라고 써주세요. 공공재 공급하더라. 세 번째, 생산물과 소득 재분배 정책은 뭐냐면은 정부가 그 시장에서 가계와 기업의 자유로운 거래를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생산 요소 시장에는 생산성이 높은 양질의 노동자가 있죠. 노동 생산성이 높은 사람은 당연히 임금이 어떻게 돼요? 일 잘하는 사람은 임금이 높고요. 생산성이 낮은 사람은 임금이 낮겠죠. 또 일자리가 없는 사람이 있겠죠. 즉 빈부격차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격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가 어떤 역할을 하기도 하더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시는 누진세입니다. 우리 예전에 한번 봤었죠. 이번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 경제 안정을 도모하더라라는 거예요. 경제 안정이라는 것은 경기와 관련된 거예요. 여러분, 이게 불경기란 말 들어봤죠? 또 불경기의 반대는 호경기입니다. 자, 생산과 소비가 침체되는 경우를 불경기라고 하고요. 생산과 소비가 과열된 경우 호경기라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 정부가 개입을 합니다. 그런 개입을 경제 안정화 정책이라고 합니다. 경제 안정화 정책. 이런 정책을 펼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가와 실업을 해소하려고 하더라. 자, 이런 정부의 역할을 네 가지로 우리가 구분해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정부가 하는 일을 뭐라고 하냐면은 재정활동이라고 합니다. 재정활동. 예. 자, 그러면 여기까지 교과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부의 경제적 역할. 재정활동이 나오네요. 재정활동. 정부가 수행하는 모든 활동을 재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정부는 교과서에 적어 놓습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중앙정부가 있고요. 지방정부가 있습니다. 예. 지방정부로 하면 여러분 안산시, 경기도 같은 시와 도 또 구와 군을 의미하고요. 예. 중앙정부는 대한민국 행정부, 대한민국 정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중앙정부가 하든 지방정부가 하든 어떤 정부의 모든 경제적 활동을 재정활동이라고 합니다. 물론 여기 이제 교과서에는 공공부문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공공부문은 정부에다가 공기업, 공기업의 활동을 합쳐서 이제 공공부문이라고 합니다. 예. 공공부문의 반대는 민간부문이라고 하겠죠. 민간부문. 자, 민간 영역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가계와 기업으로만 구성된 부문입니다.